예, 안녕하십니까. 저기 공동회장을 맡고 있는 박양동 원장입니다. 진행 앞서서 두 가지 안내 우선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요새 근로감독이 각 지역마다 작년과 달리 좀 집중적으로 병원에 많이 지금 다니고 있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병원에서 좀 준비하지 않을 경우에는 근로감독은 사법경찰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특히 한 번도 실사받지 않는 병원, 그 다음에 병원은 특성상 여성 근로자는 많기 때문에 요 근로감독관이 짧게는 6시간, 길게는 한 2, 3일 동안 걸쳐서 근로감독을 실시하기 때문에 상당히 지역에서 피해를 당하는 병원이 많습니다. 또 상세 내용은 저희들 그 카톡방에다가 필요한 그 자료를 좀 올리는 거. 우선에 기본적인 병원의 취업 규칙과 그 다음에 근로계약서, 그 다음에 듀티표를 반드시 그것이 부합되는지 안 되는지 반드시 챙겨주시고요. 또 두 번째, 실질적 근로감독관이 3교대의 교대 시간을 가지고 따지는 근로감독이 있습니다. 너무 일찍 오거나 너무 늦게 퇴근했을 경우에는 시간 외 수당을 그 다음에 또 추가로 계산해 가지고 직원들한테 지급하라. 또 근로관에 따라서 모든 직원을 면담을 다 해요. <coughs> 그래서 면담 끝나고 나서 병원 분위기가 굉장히 안 좋아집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병원의 경영 파트나 원장님께서 좀 잘 좀 한번 챙길 필요성이 있고요. 또 마지막으로 가장 기본적인 그 지금 저기 시간 시급, 그 다음에 야간 추가 근로수당, 특히 간호사 같은 3파트, 3교대 파트에서 시간표하고 듀티표하고 실제 근무 내용이 상이할 경우에는 추가로 페널티 당한 가능성이 있고요. 부산지의 모 병원에서 전체 한 달에 한 번 조회하는데 약 200여 명의 그 직원이 조회 시간에 시간 외 근무 수당을 지급하라고 그렇게 내용도 지적한 바 있습니다. 또 두 번째는 안내한 부분은 건강보험공단 실사나 그다음에 심평원 실사나 이런 부분을 저희 집행회에서 좀 논의를 거쳐서 대한의사협회 지금 현재 콜센터를 가지고 있지만은 장기적으로 이런 행정적인 문제를 뒷받침할 수 있는 저희도 서비스 파트를 내부적으로 준비해 가지고 좀 해야 되지 않을까. 좀 저는 경상남도 의사회장 하면서 6년 동안 약 한 60몇 건의 실사 현장에 저희는 어드바이스를 해줘가지고 한 10억 정도를 회원한테 좀 절감해 줬습니다. 그래서 현장이 건강보험이나 공단 실사를 대비해 가지고 정말 준비하지 않으면 항상 돈이 틀릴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같이 대처해야 되지는 않을까 생각됩니다. 예, 오늘 그러면 연자 소개는 우리 원장님 좀 해주실래요? 예.
그럼 강의 경기북부지회장 대표를 맡고 있는 김진만입니다. 첫 번째 강의는 면역에 도움이 되는 정맥영양수액요법에 대해서 이재환 효사랑 가정의학과 이재환 원장님께서 강의하시겠습니다. 원장님께서는 한양대학교 의과대학교를 졸업하시고 석사를 하시고 CMS 가정의학과 전문의 취득, CMS에서 가정의학 전문의를 취득하셨습니다. 정주의학회 학술이사로 지금 활동하고 계시고요. 우리 원장님 강의 부탁드립니다.
네, 소개 말씀 감사합니다. 이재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는 서울 송파구에서 수액 치료를 주로 하고 있는 가정의학과 개업의사고요. 제 치료 경험을 바탕으로 수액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나름 개원가에서는 인지도가 좀 있는 편인데 이 병원 선생님들한테서는 조금 낯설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도 강의 잘 들어보시고 개원가에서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에 대한 어떤 팁을 얘기 드리려고 하니까 거기에 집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원래 제가 의뢰받은 강의 제목은요, 면역에 도움이 되는 정맥영양 수액요법. 정맥영양 수액요법 우리 보통 IVNT라고 합니다. 근데 특히 면역에 도움이 되는 IVNT 뭐가 있을까? 사실 이게 이제 인트라리피드 같은 지방유화제에 대한 설명을 요청을 받았는데요. 그것만 지금 하려고 봤더니 제가 추석 때 한 일주일 정도 전에 추석 때 강의를 좀 준비하다가 보니까 너무 분량이 작아요. 그리고 또 그게 사실 선생님들한테 큰 도움은 안 될 것 같다. 지금 선생님들은 병원 하고 계시지만 또 언젠가 개원가에 나와서 IVNT를 해야 될 수도 있는 입장이라면 뭔가 IVNT의 기초가 되는 기초 수액에 대해서 같이 전반적으로 같이 얘기해 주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제가 강의 분량을 조금 늘렸습니다. 그래서 강의록은 참고로만 하시고 제 강의에 집중해 주시면 한 20분 동안 선생님들 많은 거 얻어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오늘 제가 얘기 드릴 거는 기초 수액인데요. 자, 보통 선생님들이 IVNT에서 관심을 많이 가지는 거는 첨가 수액입니다. 어떤 비타민이 좋지, 미네랄이 좋지, 항산화제가 좋지. 근데 실제로 기초 수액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기초 수액만 잘 선택을 해도 IVNT의 효과를 50% 이상 좌지우지할 수 있기 때문에 오늘 제 강의를 잘 들어주시면 IVNT의 기본을 얻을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합니다. 자, 기초 수액 먼저 생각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어디에 섞어야 되지? 비타민C는 어디, 신데렐라는, 멀티블루는 이런 걸 많이 생각을 하시고요.
자, 어디에 섞으면 안 된다고 하더라? 비타민C 같은 경우는 포도당에 섞으면 아프다고 하더라. 글루타치온, 감초 같은 아미노산 베이스는 아미노산 수액에 섞으면 이게 대사의 효율이 떨어진다라고 하더라. 보통 그런 식으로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요. 이게 맞습니다. 맞는 원칙은 맞는데 절대 원칙은 아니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론을 알고 있으면 그걸 얼마든지 응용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이론을 하나하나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초수액을 분류를 해보겠는데요. 우리가 화학에서 용액을 나눌 적에는 정질용액, 교질용액 이렇게 두 가지 나눕니다. 차이는 용질 분자량이 작아서 반투막, 즉 혈관을 쉽게 통과할 수 있으면 정질용액이라고 그러고요. 용질 분자량이 커서 반투막, 혈관을 통과하지 못하면 고질용액이라고 그러죠. 보통 정질용액은 IVNT에서는 주로 혈장량보다는 간질액 보충이 원칙이 되고요. 종류는 생리식염수, 포도당, 증류수 이런 것들이 사용이 됩니다. 주로 IVNT 할 적에는 이 정질용액이 많이 사용이 되죠. 교질용액은요, 혈장량 증가입니다. 즉 병원에서 외상을 입은 사람들 혈압이 뚝뚝 떨어질 적에 그 혈압 관리 목적으로 이 교질용액을 사용을 합니다. 수혈이나 알부민, 만니톨 이런 것들이 거기에 해당이 될 것 같죠. 자, 이건 IVNT는 아니기 때문에 잠시 접어둡시다. 자, 그리고 화학에서는 정질용액, 교질용액이었지만 임상이다 보니까 영양이라는 의미가 더 추가가 되죠. 그래서 영양제 수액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3대 영양소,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 자, 탄수화물 포도당이고요. 아미노산, 지방, 유화제 있는데 사실 이 영양제 수액 IVNT는 아닙니다. 원래는 TPN 목적이었는데 최근에 와서는 이 영양제 수액도 IVNT처럼 적응증을 찾아가고 있기 때문에 IVNT 많이 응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강의 드릴 거는 이 정질용액과 영양제 수액에 대해서 얘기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정질용액인데요. 첫 번째 생리식염수입니다. 이게 적응증이 다양하죠. 생리식염수는. 그리고 부작용이 없습니다. 적죠. 그래서 선생님들이 응급실에서 인포메이션이 없는 환자들 왔을 적에 퍼스트 초이스로 생리식염수 달아라, 아마 이런 강요 많이 당했을 겁니다. IVNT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부작용이 적기 때문에 선생님들이 쉽게 선택할 수 있는 게 이 생리식염수고 가장 활용 방법이 다양한 게 생리식염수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러 성분들, 비타민, 미네랄, 항산화제들을 섞기가 좋은 게 이 생리식염수가 되겠는데요. 자, 그런 의미에서 최근에 나온 이런 생리식염수 비급여 제품 같은 경우를 보면 제품의 완성도나 품질을 얘기하기보다는 백의 용량이 얼마나 넉넉해서 지금처럼 여유 공간이 50cc 이상 돼서 다른 거 섞기가 편하다라는 이런 거를 강조하고 있다는 거죠. 마치 국산 자동차 트렁크가 널찍해서 골프백 4개 들어간다는 그런 거하고 선전하고 같은 개념인데요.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보통 IVNT에서는 생리식염수를 기본으로 쓸 수 있다. 왜? 안전해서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두 번째로 IVNT 많이 쓰는 게 포도당 수액입니다. 이거는 우리가 약제 희석용 내과용 수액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무슨 얘기냐면 약물을 희석했을 적에 약물의 효과가 가장 빨리 우리 몸에 나타날 수 있는, 반응할 수 있는 게 바로 포도당 수액이라는 거죠. 그 비밀은 바로 이 세포막, cell membrane 있는데 왜 그런가? 세포막의 구조를 봤더니 지방이 이중층입니다. 인지질이 이중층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지용성 물질은 바로 통과가 되지만 수용성 물질들은 지금 보이는 수용기 펌프, 이온 통로 같은 어떤 특별한 통로를 이용하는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지방 지용성 물질은요, 그래서 지방 이중막을 쉽게 통과해서 에너지를 사용하지 않고 바로 수동 이동이 됩니다. 자, 그런데 수용성의 아미노산 같은 경우는 이거는 ATP를 사용해서 공동 운반체를 통해서만 들어갈 수가 있는 거죠. 에너지 효율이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사람 몸에서 가장 많이 이용하는 에너지 포도당인데요. 이 포도당마저도 만약 이런 식으로 ATP를 사용해야 된다면 에너지 효율은 굉장히 떨어진다라고 볼 수 있죠. 자, 포도당은 뭔가 특혜를 줘야 됩니다. 그 특혜가 뭐다? 자, 바로 인슐린 수용체를 활성해서 GLUT라고 하는 포도당 전용 통로를 열어주는 방법입니다. 이 방법을 촉진 확산이라고 하고, 역시 이거는 ATP를 사용하지 않는 효율적인 전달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한번 비교를 해보자면 생리식염수 같은 경우는 이 세포막에 가로막혀 버립니다. 그런데 포도당 수액 같은 경우는 5분 안에 주사를 맞으면 5분 안에 세포막 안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만약에 포도당에 희석한 약물이라면 수소결합에 의해서 같이 들어가기 때문에 바로 5분 안에 약리 효과가 시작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는 거죠. 그래서 약물 효과를 가장 빨리 얻는 방법은 포도당에 섞는 거다. 그래서 포도당은 약물 희석용 내과용 수액이다. 자, 그렇지만 일단 세포막에 들어가면 대사는 걷잡을 수 없이 일어나겠죠. 그 부작용이 생겼을 때 감당할 방법이 없습니다. 자, 내 몸이 필요한 만큼 밖에서 돌고 있는 성분을 끄잡아서 드리는 방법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보통 생리식염수는 안전한 영양치료에는 더 도움이 된다. 그래서 IBNT 목적은 생리식염수가 더 맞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런 의미로 이걸 구분을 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자, 개원가에서는 주사용 증류수를 많이 씁니다. 이거 병원에서는 잘 안 사용하기 때문에 보통 병원에는 없더라고요, 증류수가. 근데 왜 이걸 사용하느냐? 보통 삼투압이 높은 영양 성분이 있습니다. 비타민 C도 그렇고 아르기닌도 그렇고 그런 물질들을 쓸 적에 삼투압이 높아지면 환자들이 혈관통을 느낍니다. 그리고 세포 손상을 생기는 거죠. 자, 비싼 IBNT를 하는데 환자가 불편을 해버리면 다음에 맞을 수 있는 동기부여가 떨어지는 겁니다. 자, 그럼 그 삼투압을 줄여야 되는데 우리 생리식염수의 그 삼투압이 대략 300mOs몰인데요. 그거를 이 증류수로 바꾸면 300mOs몰의 이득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조금 덜 아플 수가 있다라는 거죠. 물론 물 용량을 많이 해가지고 주사용 생리식염수에 섞어도 상관없겠습니다. 희석하면 되죠. 삼투압이 상대적으로 떨어지니까. 하지만 물 양이 많아지면 어떻게 보면 개원가 입장에서는 병상 회전율이 떨어진다라고 생각할 수 있죠. 그 굉장히 큰 거거든요, 경영이라는 입장에서는. 자, 그래서 보통 적은 용량의 물로 삼투압을 낮출 수 있는 방법, 주사용 증류수입니다. 그래서 보통 비타민 C를 쓰거나 아르기닌을 쓸 적에 30g 이상 좀 높게 쓸 적에는 보통 이 주사용 증류수를 생리식염수 대신 쓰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정질용액에 대해서 얘기 드렸고요. 교질용액은 IBNT 목적이 아니기 때문에 넘어가겠습니다. 자, 영양제 수액, 과거에는 TPN 목적이었죠. 근데 이게 이제 IBNT로서의 적응증을 찾아가고 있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아미노산은 에너지 생성이 리터당 170칼로리, 열량이 조금 됩니다. 근데 아미노산 가지고 열량을 얘기하지 않습니다. 우리 보통 생화학에서는 아미노산은 구조와 기능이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자, 구조는 근육 같은 인체 구성 성분. 선생님들 자제분들한테 고기 사주면서 이렇게 삼겹살 구워주면서 야, 이게 피가 되고 살이 되니까 많이 먹어 이런 얘기하죠. 즉 구조죠. 피와 되고 살이 되고. 자, 그런데 우리가 보통 가끔 맞는 아미노산 수액을 가지고 피가 되고 살이 되고 그건 아니라는 거죠. 자, 아미노산 수액은 어떤 역할을 담당한다? 바로 기능이다라는 거죠. 효소, 호르몬, 순환, 단백질 이런 것들을 항상 합성을 해서 우리 몸의 에너지 대사를 향상시키고 기능을 향상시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보통 여러 가지 아미노산 수액이 나와 있는데 간 환자한테 좋은 아미노산이 있고 뭐 신장에 좋은 환자도 수액도 있고 그럽니다. 자, 근데 개원가에서 어떤 식으로 이 아미노산 수액을 선택을 해야 될까? 개원가 수액 선택 원칙은 딱 두 가지인데요. 일단 맞고 나서 에너지 효율이 좋아서 빨리 기운을 차릴 수 있는 게 좋습니다. 그게 뭐냐? 분지 아미노산 비율이 높은 아미노산을 선택을 해야 됩니다. 그게 분지 아미노산, 탄소가 가지를 치고 있다 그러죠. 발린, 루신, 이소루신, 탄소가 이렇게 가지를 치고 있습니다. 탄소가 에너지 원료죠. 그래서 가지를 치고 있으면 쉽게 불이 붙습니다. 우리가 실제 생활할 적에도 선생님들 캠핑 가셔서 모닥불 피울 적에 큰 통나무 불 붙이면 잘 안 붙습니다. 근데 잔가지가 많거나 큰 통나무를 도끼질을 해서 잔가지를 만들고 또 가스토치를 가하면 쉽게 불이 붙는 거 볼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죠. 이렇게 탄소가 가지를 치고 있으면 쉽게 불이 붙고 에너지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간 대사를 몇 단계 생략하더라도 쉽게 에너지를 만들 수 있습니다. 간 피로가 적게 되고 에너지가 빨리 만들어진다는 그런 특징이 있고요. 또 하나 원칙은요, 방향족 아미노산 비율이 적어야 됩니다. 이건 왜 그럴까? 자, 육각형 링 구조, benzene ring이죠. 이 benzene ring에다가 OH가 붙으면 페놀입니다. 자, 페놀이라는 거는 소독약이잖아요. 소독약의 특징, 정상적인 피부나 점막에는 아프지 않은데 상처난 피부나 점막은 아픕니다. 자, 마찬가지로 우리가 항생제나 항암제를 많이 맞아서 혈관 손상이 좀 있거나 나이가 많아서 혈관이 좀 약한 분들은 이런 benzene ring이 있는, 그래서 페닐알라닌, 티로신, 트립토판 같은 성분이 있는 아미노산을 많이 맞게 되면 혈관통을 느낄 수 있고, 그거는 역시 환자들이 다음에 맞을 수 있는 동기부여를 깎아버리는 거죠. 그래서 보통 분지 아미노산이 많고 방향족 아미노산이 적은 성분, 제품을 선택하면 되는데, 제품 설명서를 다 찾아야 되나? 그렇지 않습니다. 분지 아미노산이 원료값이 싸고요, 방향족이 원료값이 비쌉니다. 그래서 선생님들 병원에 들어오는 제약회사에 여러 가지 아미노산 수액이 있을 적에 가장 저렴한 아미노산 수액 선택하시면 맞습니다. 자, 아미노산을 선택을 했을 적에 꼭 이렇게 저희 병원 같은 경우는 몸살 감기 있는 분들이나 너무너무 피곤해서 잠 못 잤다 피곤해서 활성산소가 많아 보이는 분들한테는 저는 기초수액으로 웬만하면 아미노산을 씁니다. 왜 그래야 될까?
탄수화물하고 지방산은요, TCA cycle 들어가서 ATP라는 에너지를 만들 때 반드시 acetyl CoA를 거쳐서만 들어가게 됩니다. 자, 근데 거쳐서 TCA cycle 처음 들어갔을 때 citrate에서 isocitrate가 첫 단계인데요. 이 과정에는 aconitase라는 효소가 작용을 하고 이 aconitase라는 효소는 열이나 몸살이 굉장히 취약합니다. 그리고 활성산소가 많을 적에는 기능을 못하죠. 그래서 우리가 포도당 수액이나 지방유화제를 쓰게 되면 이 여기에 block되기 때문에 몸살 감기 있을 때는 효과가 하나도 없습니다. 자, 그런데 아미노산은요, acetyl CoA를 거쳐서 이렇게 들어가는 pathway도 있지만 직접 TCA 여기가 막혔을 때 직접 들어가는 pathway도 같이 공존한다라는 거죠. 자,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몸살 감기 환자들한테 아미노산 수액을 맞으면 환자분들이 거의 끝나갈 때쯤 해서 그런 얘기를 해요. 이 병원에서 아미노산 수액을 맞으면, 링게르를 맞으면 금방 회복하는데 옆 병원에서 뭐 맞았더니 효과 하나도 없더라, 힘도 하나도 안 나더라, 이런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게 바로 이게 아미노산 수액을 선택해야 되는 그 이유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얘기하려고 했던 게 지방유화제인데요. Lipid죠. 열량 공급이 리터당 900칼로리 넉넉합니다. 하지만 이건 TPN 목적이고요. 우리가 IBNT 할 적엔 또 다른 적응증을 찾아야 되는데 바로 그거는 면역 조절, 필수 지방산 공급을 통한 면역 조절이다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선생님들은 이제 인트라리피드 대두유로 만든 거죠. 저 1세대 지방유화제 요거 알고 계실 텐데요. 자, 유화제가 어떤 의미냐? 우리가 물과 기름이 서로 반발해서 이렇게 섞이질 않는데 여기에다가 글리세롤이나 레시틴 같은 거, 즉 비누 같은 성분이죠. 요거 유화제를 쓰게 되면 micelle 구조가 만들어집니다. 동글동글하게. 자, 유적이라고 얘기하는데 요게 만들어짐으로 인해서 물과 기름이 섞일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주는 게 유화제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실제로 우리 보통 지방유화제는 난황 인지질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레시틴이죠. 지방유화제도 성분 원료가 가지고 1세대, 2세대, 3세대 이렇게 자꾸 변하고 있습니다. 처음에 인트라리피드였는데 중쇄사슬 지방산 올리브유가 추가됐던 2세대 거쳐서 최근에 3세대까지 오메가3, 피시오일까지 추가가 됐죠. 대학병원에서는 SMOF라고 하고 개업가에서는 POMS라고 보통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런 식으로 변천하고 있는데요. 이 변천에서 가장 주목해야 될 변화는요, 물론 여러 성분들도 있지만 오메가3, 오메가6의 비율 변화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게 1대 7에서 1대 2에서 1대 4로 변화되고 있는데, 자, 3세대 때 이렇게 변화되고 있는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우리가 여기 보면 항염이나 면역 활성일 때 가장 좋은 비율이 1대 2에서 1대 4라는 거죠. 그런 논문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실제로 이 지방유화제를 가지고 면역 조절이라는 적응증을 찾았기 때문에 이쪽으로 계속 발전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실제로 면역 조절에 쓸 수 있는 적응증은 불임, 유산, 아토피, 자가면역 질환 보조 치료로 씁니다. 실제로 이게 2008년도에 나왔던 산부인과 계열의 불임 치료에 대한 지방유화제 효과 논문인데요. 실제로 그거잖아요. 태아를 적으로 인지해서 죽여버리는, 그래서 NK세포를 활성화를 조금 적절하게 조절할 수 있는 게 바로 이 지방유화제의 역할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걸 썼더니 불임 시술 비율이 성공 비율이 한 2배 정도로 더 올라갔다. 이 논문 나오고 나서 산부인과 선생님들은 이게 그 우리 불임 시술의 패러다임이 바뀌었다라고도 표현합니다.
이후에 유산에 대한 논문들도 많이 나오고 있고요. 요즘 최근에는 아토피나 류마티스에 대한 논문들도 많이 나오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 올인원인데요. 이거는 그야말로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 다 들어있는 겁니다. 아무래도 이게 같이 들어있기 때문에 감염 기회가 적고 관리가 용이하고 조제 시간이 짧은 장점이 있고요. 단점이 있다면 아무래도 지방유화제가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물과 기름이 반발하는 그 성질, compatibility라고 하는 양립성이 문제가 됐습니다. 실제로 예전에 인트라리피드 병실 환자들한테 주입을 하고 혈액을 채취를 해보면 이게 샘플링 해보면 기름이 동동동동 빨간 피에 섞여 들어가는 거 봤을 겁니다. 자, 그게 이제 compatibility 가장 큰 단점이었는데 최근 3세대 오면서 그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개선됐습니다. 일단 첨가 수액들 성분들 보니까 MCT가 들어가서요, 중쇄사슬 지방산이 들어가서 굉장히 빠른 에너지 생성되고요. 오메가3 들어가 있기 때문에 면역 염증 조절에 도움이 되고 아연이 또 첨가돼 있습니다. 미네랄로 이게 조직 손상할 때 굉장히 신속한 회복력을 가지죠. 자, 어떤 목적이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런 최근에 이런 지방유화제들은 회복을 목적으로 만들었다 생각하면 되죠. 그래서 분만하고 나서 회복 목적, 뭐 간단한 수술 같은 거 하고 나서 회복 목적으로 지방유화제나 이런 3세대 올인을 쓰게 된다면 굉장히 큰 이득이 되겠다라는 생각 드실 거고요. 게다가 최근에는 compatibility가 많이 극복이 됐습니다. 그래서 점적 속도가 굉장히 빨라졌습니다. 360cc 같은 경우에는 1시간 반 정도 만에 우리가 보통 개원가에서 병상 회전율 한 베드당 4번 이상 회전을 해야지 우리가 먹고 살만하다 그러거든요. 자, 그래서 그런 걸 맞추기 위해서는 이렇게 병상 회전율이 빨라야 됩니다. 그래서 요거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compatibility 개선돼야 되는데 최근에 3세대는 충분히 그런 조건을 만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과거에는 이런 지방유화제가 뭐 미네랄, 비타민, 여러 항산화제를 섞기가 굉장히 껄끄러웠는데요. 최근에 이 그 compatibility가 개선돼서 뭐 미네랄을 섞어도 좋고 비타민을 섞어도 좋고 여러 항산화를 섞어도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그래서 뭐 암 환자라든지 임산부라든지 수술을 하고 나서 어떤 회복 목적으로 이렇게 많이 쓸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병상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면 입원 환자 같은 경우는 좀 넉넉한 시간이 있기 때문에 소위 회복에 조금 더 도움이 되는 글루타치온, 태반, 비타민, ATP 같은 주사까지 같이 포함을 해서 순차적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이런 수액 프로토콜도 만들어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그 기초수액 6가지 얘기 드렸는데요. 생리식염수는 IVNT 목적으로 이것저것 섞기가 좋다라고 얘기 드렸고요. 포도당 수액은 약물 효과가 빠른 그래서 약물 희석용 내과용 수액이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증류수는 삼투압이 높은 성분들을 섞을 때 혈관통을 좀 줄여서 환자들 만족도를 높이는 방법이다 얘기했고요. 아미노산 수액은 무조건 몸살 감기 환자나 되게 피곤한 환자들은 이게 아미노산 수액을 기초 수액으로 섞는 게 좋다라고 얘기 드립니다.
지방유화제, 아까 불임, 유산 이런 거 얘기 드렸는데 기타 등등 여러 가지 면역 조절 목적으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올인원 수액은 선생님들처럼 병원을 가지고 있을 때 수술하고 나서나 분만하고 나서 어떤 빠른 회복 목적으로 사용하시면 큰 도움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요런 그거를 외우고 있으시면, 이런 키워드를 외우고 있으시면 선택할 때 조금 더 도움이 될 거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틀 전에 대학 동기 모임을 나갔습니다. 오랜만에 만난 친구를 봤는데 학교 다닐 때 되게 친한 친구가 저한테 물어보더라고요. 오랜만에 만나서 너 요즘 뭐 하고 있냐? 너 잘 모르는구나. 나 요즘 수액 치료하고 있는데. 그라고 했더니 그 친구가 그러더라고요. 수액 사기 아니야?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더라고요. 제가 그랬습니다. 너처럼 그냥 따라서 하면 남들이 돈 많이 벌고 그다음에 환자 이렇게 환자 수를 늘리는데 편하다고 해가지고 남들 좋다고 해서 따라한다라면 그거는 사기 맞고 소위 말해서 그건 야매다. 그런데 이렇게 공부를 하고 이론을 공부해서 학문화 시킨다면 그거는 학문이지 학술적인 부분이지 절대 사기 아니다. 그래서 내가 가르쳐 줄 테니까 한번 와봐라 이렇게 얘기했는데 오늘 이 자리에 왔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선생님들, 이 아이벤트는요 새로운 하나의 학문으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오늘 그 기초가 되는 기초 수액을 제가 얘기 드렸고요. 간단하게나마 원리, 이론을 좀 얘기 드렸고요. 이런 이론을 바탕으로 생화학적 접근을 해나간다면 아이벤트는 또 하나의 우리 의료계에서 주목받는 학문의 한 영역으로 자라날 거다라고 생각합니다. 선생님들은 그 개척자로서의 첫 발을 내디뎠다고 생각하고 축하드리는 입장에서 제 강의 마치려고 합니다. 제 수액 매출이요. 저희 1인 원장인데 한 달에 1억 넘어가고 있습니다. 수액 매출로만 충분히 활용을 잘 하신다면 환자한테 만족도도 주고 선생님들한테도 큰 도움이 되는 그런 학문이 바로 아이벤트라고 생각합니다. 이걸로 제 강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